세계로 탁 뻗어나가기 위한 발걸음을 생각하기 때문에 365mc는 항상 뭐든지 선도하는. 안녕하세요. 저는 글로벌 365mc 인천병원의 안재현 대표 병원장입니다. 여기서 안주하지 않고 이제 세계로 뻗어나가기 위한 디딤돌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앞으로 우리 365mc 전체가 인천을 딱 통해서 이제 세계로 탁 뻗어나가기 위한 발걸음을 생각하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이제 잘 준비를 하고 있어요. 네. 일단은 저는 가능하면 얘기를 많이 들어드리려고 하거든요. 진료실이나 수술 받기 전에 불편한 거나 작은 거 하나 얘기하기가 되게 힘들거든요. 어렵고. 그 얘기를 듣고 내가 뭘 해줄 수 있을까를 고민을 하면 답이 되게 쉽게 나오거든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고객님들도 편하게 생각하고 칭찬 많이 해주신 것 같아요. 지방 흡입을 하면 보통은 이제 봉합을 하는데 그 봉합을 한 2주 있다가 뽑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수술을 해보신 분들 많이 보면은 한 2주 동안 되게 많이 불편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다가 그러면 차라리 봉합을 하지 않고 녹는 실을 사용해서 한번 해보자. 그게 녹는 실로 사용하기 되게 어렵거든요. 이제 노하우가 쌓이다 보니까 올 초부터 한번 진행을 해봤어요. 만족도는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저만 힘들면 끝이에요. <laughs> 힘든 거 저만 힘들면 되고 끝나고 나면 만족도는 그래도 좋아서 지금까지는 잘 하고 있구나. 초고객 만족을 하려고 제가 최초로 한번 해본 거예요. 365mc 수많은 원장님들 중에서도 제가 처음이 아닐까. 365mc는 항상 뭐든지 선도하는 최초입니다. <laughs> 제가 이제 인천에 와가지고 처음에 할 때 굉장히 정신이 없었어요. 환경이라든가 아니면 우리가 수술할 때 그 프로세스라든가 중간중간에 조그만 그런 미스들이 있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이 일일이 제가 다 챙기기가 되게 힘들었어요. 어느 날 보면 그런 것들이 다 조금씩 다 돼 있는 거예요. 아, 내가 얘기하지 않아도 우리 파트너 선생님들이 다 그거를 캐치를 하고 알고 조금씩 거쳐 나가는구나. 볼 때 되게 뿌듯했어요. 되게 성장하는 아이를 본 엄마의 마음, 뭐 그런. <laughs> 그 지방흡입도 말 그대로 수술이잖아요. 근데 수술이긴 한데 특별히 다른 미용 수술에 비해서 손끝의 감각이라든가 경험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다양한 케이스들도 많이 접해왔고 다른 병원에서 수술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결국은 다 저희 병원에 모이기 때문에 이제는 어느 분이 와도 아, 우리가 한 많은 사람들 수술 케이스 중에 한 분이구나 하면 두려움이 없죠. 그런 것들이 가장 큰 자신감이란 자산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거 무조건 이거는 고객들이 만족했을 때예요. 안심하고 우리의 실력을 확인하니까 그냥 가족들을 이렇게 맡길 때, 이렇게 할 때 그냥 제일 좋죠. 그래. 네, 힘드신 거 압니다. <laughs> 초반에 빠른 시간에 되게 자리 잡고, 그 다음에 사람들한테 저희 인천병원을 잘 알리고 좋은 결과를 내기 위해서 저뿐만 아니라 많은 파트너 여러분들이 같이 노력한 거를 잘 알고 있고, 본인이 좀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좋은 거 많이 먹고 좋은 거 뭐 많이 즐기고 좋은 데 많이 여행하셔서 화이팅! 사랑합니다. <laughs>